이거 퍼즐 이벤트 리세마라로 말이 많잖아요. 리세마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캐릭터 게스트 계정 여러 개를 판 다음에 이거 퍼즐 갱신 눌러가지고 신화 악세 뜰 때까지 하고요. 신화 악세가 뜨면 신화 악세를 이렇게 막 해가지고 얻으면 그거를 판매하던가 아니면 본인 계정으로 옮기던가 그겁니다. 기본적인 거는. 세부적인 방법이나 이런 건 있을 텐데 그거는 지금 인터뷰 하시는 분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이분 인증샷을 하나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일단은 이게 오늘 판매 금액이에요. 오늘 팔월 이십오일 칠만 원. 어저께는 이십만 원 판매 그게 있었는데 뭐 그건 어저께 거고 뭐 정보가 있고 하니까 그냥 오늘 판매 금액만 이렇게 인증샷 올려드립니다. 자, 자, 우리 맹꽁이님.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그 리세마라로 좀 이렇게 재미를 많이 보셨다고 했는데 리세마라 정확히 안 시점은 언제입니까?
네. 리세마라를 정확하게 안 시점은 서버가 열두 시에 열리고 나서 한 시간 후에 알았어요.
네. 한 시간 후에요?
어떻게 알았냐면, 네, 게시판에 누군가가 올- 글을 올렸거든요.
어떻게요? 네.
근데 그런 방법들이 올라와 있길래 그걸 보고 리세마, 리세, 리세마라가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길래 그런가?
아, 아, 네.
해서 저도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그 너무 쉽게 되더라고요.
아, 너무 쉽게. 아, 그, 먼저 선지자가 다 알려줬군요.
그래서 네, 너무 쉽게
리세마라가 있다고.
그렇죠. 저도 몰랐다가 그 워낙 그 이제 검사모 쪽에 이제 공카에서는 정보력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그걸 보고 따라 해봤는데 단시간 안에 되더라고요.
네. 그쵸. 네. 아, 그게 되더라. 아, 네. 여러분들 그 공카가 좀 헛된 정보들도 많지만 그 중에 살펴보면 알짜 정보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번처럼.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공카 통해서 많은 이득을 본 겁니다. 총 한 이십칠만 원 정도 이렇게 이득을 보셨다고 해요. 어저께 이십만 원 벌었을 때는 몇 시간 정도 했어요?
그 시간적으로는 한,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일곱, 여덟 시간에 이십만 원?
<laughs> 확실하진 않은데 일곱, 여덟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만약에 리세마라를 해서 그 이제 조각을 세 번 눌렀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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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네. 네. 네.
그 리셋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세 번, 하루에 세 번 할 수 있는.
네, 네.
그 리셋을 했을 때 신화 악세, 신화나 전설 장, 어, 장신 상자가 나오거나 아니면 신화 악세 자체적으로 나오는 거.
네. 네.
그 두 가지를 노려가지고 이제 찍어보는 거죠.
네.
찍어서 한 번만에 나올 때도 있어요.
네.
거의 한 번만에 나오더라고요. 희한하게. 초반에는 그랬어요. 한 번 찍어서 그냥 나오고 그러다가 세 번 정도 했는데도 안 나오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투자도 한번 했어요.
네.
어떻게?
음,
내가 오천오백 원 결제를 해서 천이백 펄 얻어서 요걸로 까자.
음.
단, 단 천이백 펄에서 사백 펄은 남기자. 왜? 지정거래 해야 되니까. 그럼 팔백 펄로 도전을 하는 거죠.
아, 그럼,
왜냐면 자꾸 처음에 한 두 시간, 세 시간 리셋만 하다가 잘 나오지 않으니까 좀 힘들잖아요. 그게. 자꾸 하다 보면은.
네.
그래서 나왔을 때는 어차피 투자를 해야 되니까 한번 해보자 해서 오천오백 원 결제해서 팔백 펄로 어떻게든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뽑으면은 바로 저는 매니아에 글을 올리고 기다리는 거죠.
아,
그러면은 저희 서버에 어, 또 하죠.
기다리는 동안에 또 하고요. 음.
또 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핵과금놈들께서 바로바로 한 시간도 안 돼요. 바로 연락 오셔가지고 지정 걸어주, 걸어주세요. 저는 팔고 상한가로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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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또 뭐가 모이죠?
아,
은화가 모여요.
은하가 보이죠.
그럼 또 은화 또 팔죠.
아, 그게 신학세 그거 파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팔아서 얻은 은화로, 은화 거래까지?
아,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핵과금러님들 아니면은 중소과금러나 무과금러들은 지금 콩콩님도 아시겠지만 힘들어요.
그쵸. 힘들죠.
뭘 더, 뭘 어떻게 더 강해지겠어요.
네.
그러면은 제가 판단했을 때, 아, 자꾸 패치가 보니까 산으로 간다. 이거 내가 더 해봤자 가망이 없다.
네.
그러면은 왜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지능순으로 빠진다.
아,
아, 그런 것처럼 저도 빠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검사 탈출은 진흥순인데 나는 먼저 빠지겠다.
예, 예. 빠지겠다 이거. 저는 어차피 가망이 없으니까. 여기 지금 이 시점에서 더 투자해봐, 투자를 한다고 해봐야 어떻게 따라가요?
음. 그쵸. 자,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인터뷰 해주시는 분은 여태까지 검은사막 M을 무과금으로 조금 이렇게 하셨던 분이에요.
못 따라가요.
무과금으로 하셨는데 이번 걸로 이렇게 현금까지 얻고 이렇게 하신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어저께 이십만 원을 일곱 시간, 여덟 시간으로 벌었고요. 오늘 칠만 원도 벌었다고 했는데 오늘은 그럼 얼마나 더 걸렸어요?
오늘 안 했어요.
아, 오늘 안 하고 그냥 오늘 판매된 금액이에요, 이거는.
힘들잖아요. 예, 힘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저께 그러면은 한 여덟 시간 정도 해가지고 총 이십칠만 원을 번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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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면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열세 시간이에요.
열세 시간에서 정확하게.
열세 시간. 이십만 원 거래를 끝냈을 때는 한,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았고요.
네.
그 다음에 세, 한 열한 시, 열두 시 좀, 왜 열두 시 딱 지났잖아요. 그럼 또 주잖아요.
네. 네.
근데 나는 제가 알기로는 이게 판, 그, 저 선택하는 판이 리셋이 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근데 찍었는 게 리셋이 될 줄 알았는데 리셋이 안 됐더라고요.
네, 리셋 안 되죠.
예, 그래서 그, 그러면, 그러면은 거기다가 또 이제 만약에 못했는 거면은 찍고, 찍어보고 아니면은 그냥 넘기고 그런 식으로 해서 했죠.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판이 리셋이 안 되는 이상은 누구나 다 악세 얻을 수 있어요. 이 걸리는 이상은.
아, 그쵸.
시간만 걸릴 뿐이지.
네.
근데 여기서 빨리 팔, 팔아야 된다는 생각. 왜 후에 가면은 많이 풀리니까 거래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정도 빨리 급하게 움직여가지고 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어차피 다 풀릴 거 나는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해가지고 빨리 팔아먹겠다 이런 생각하에 그냥 달린 거네요, 어저께.
뭐 그, 그렇죠.
네, 판 연거는 한 일곱 시.
물론 핵가격은, 핵가격은 님들도 사겠지만은
네.
그 후에도 사겠지만은 그 아이템의 가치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예, 떨어질 것 같으니까 뭐, 뭐 헥세섭 이런 신섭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제가 하는 섭은 시골섭이다 보니까.
네. 음. 그러면은 헥세섭 위주로 판 거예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 헥세섭에서는 못해요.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헥세섭에 못하고?
방어가 너무 비싸서 도감작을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안 했어요.
네. 아, 그러면은 그냥 캐- 게스트 계정을 만들면은 서버 바꿔가면서 그냥 했겠네요. 본인 계정으로 옮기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냥 판매 목적이니까.
그래서 필요한 부분 결제만 해주고.
아, 와, 근데 진짜 이거 열세 시간 정도 해가지고 또 이십칠만 원. 그러니까 총 들어간 시간이 열세 시간이고 빡세게 노가다 한 거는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이고 그 정도 해가지고 그래도 이십칠만 원 벌었으면은 진짜 꽤 많이 이득을 봤네요. 그렇죠?
한 개인이 봤을 때는 그 정도라고 보지만 작업장을 생각했을 때는 저는 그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하나의 계정이, 하나의 계정이고 혼자서 하는 건데 만약에 이거를 작업장이나 여러 개의 컴퓨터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했을 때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확실히 그렇겠네요.
작업장 보니까 어마어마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혹시 이번에 어저께 임시점검을 하고 리세마라가 잠깐 뭐 막혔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 했을 때도 이 풀- 그거 사람들이 다시 리세마라가 가능하다는 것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혹시 아시나요? 뭐 본인은 뭐 바로 시작했는지 십 분 정도?
십 분요.
그냥 딱 임시점검 끝나고 난 다음에 십 분 만에 그냥 다시 리세마라가 계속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나, 예, 우리나라 사람들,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똑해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똑똑해서 공카 십 분도 안 걸려서 바로 올라왔어요.
아, 진짜 공카에 십 분도 안 걸려서?
이렇게 해라. 노하우가, 예, 예, 노하우가 링크까지 친절하게 걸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다시 가능하다. 극정력 삼십오 오래까지 가능하니까 시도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하죠.
<laughs> 와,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막 이걸 머리가 좋다고 해야 되는 거야?
정말 잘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뭐, 아, 머리가 좋은 거죠.
머리가 좋, 머리가 좋은 거기도 하면서, 근데 이왕 안 거 그냥 자기가 혼자 꿀빨 수도 있는데 그걸 널리 알리는 그 마음씨는 또 뭐라고 해야 되죠?
좋으신 거죠. 좋으신 거죠.
<laughs>
그거는 심리적인 작용이 됐다고 봐야죠.
아, 심리적인 작용?
예, 나 이거 알고 있는데 너희들한테 알려줘서 내가 좀 더 유명해지고 싶다라는 뭐 그런 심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관심종자적인 기질이 있는?
예, 예, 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 맹꽁이님도 어저께 제가 방송할 때 막 와가지고, 어, 형, 형도 막 이거 해야 되지 않아? 막 이렇게 했었잖아.
<laughs> 반말하지 마시고요. 예.
<laughs>
<laughs>
예, 근데 나 진짜 고마운 게 내가 그냥 방송상으로 말씀하는 거 말고 이렇게 인터뷰 요청하는 것까지 이렇게 응해주고 사진까지 찍어주시고, 진짜 이거는 되게 고맙기도 한데, 근데 또 리세마라를 했다는 점에서 좀 약간 조금 약간 그래도 검사 비제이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약간 좀 괘씸하기도 하고 막 그런 감정이 막 교차하거든요.
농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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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충분히 이해하죠.
네.
핵과금러 분들이나 중소과금러 분들이 너 백 원도 안 쓰고 야 그딴 식으로 하니까 어? 기분 나빠. 예, 그건 충분히 제가 감수하고 욕을 먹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은 해요.
아니, 그, 그쵸.
그렇잖아요. 그런데
네.
뭐 그, 그거야 뭐 사람마다 다 입장이 틀리니까 뭐 그요.
네.
저는 그냥 공카의 정보력을 보고 그냥 그걸 따라 있는 것뿐이고, 그렇다고 제가 뭐 물론 뭐 핵과금러님들께서 야 너 거지 새끼야 저 할 말 없어요. 그렇잖아요.
<laughs> 음.
백 원 다 썼는데 거지지 그러면. 물론 그것도 배 아프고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오래 하고 돈 많이 썼는데 너 뭐냐 뭐 이런 심리가 작용하지 않았나.
네. 네.
그래서 뭐 죄송한 마음입니다. 예, 죄송하긴 죄송해요.
죄송하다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지금 판매를 한 사람의. 근데 여러분, 근데 그거는 있어요. 만약 이분들이 잘못한 거기는 한데, 만약 이분들을 욕하기에는 이거 자체가 아무런 제재 없이 돌아가고 있다는 점도 생각을 해야 돼. 아무런 제재가 없이 이 상황이 용인된다면 과연 이것을 이용하는 것이 나쁜 것인가, 아니면 이용 안 하는 것이 바본가, 이거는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기는 하죠. 진짜 마음속으로 도덕적으로는 괘씸한 거긴 한데 뭐 법적으로는 이런 거에 걸릴 게 없다면, 그거를 만약에 본인의 상황이라면 그거를 할까 안 할까 이런 것도 있는 거죠. 먼저 알았다면 정보를 빨리 얻는 결과일 수도 있고요. 조금 귀차니즘을 조금 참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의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것도 근데 다 여러 번 해야 돼요. 이게 쉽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냥 몇십 번 해야 되고 그 사이에 그 세 번 안에 막 먹어야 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근성이 없으면은 하지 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생각할 여지는 있어요. 물론 잘못한 거는 맞습니다. 맞아요. 그거를 이분을 제가 두둔하는 거는 아닌데 그렇다고 막 마냥 욕하기에도 조금 애매하다는 거예요. 이게 시스템적으로 용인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 잘못은 펄어비한 것 같아요. 아무런 제재가 없고 아무런 조치가 없고 어저께 임시점검 끝나고 된다는 걸 알았으면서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오늘 여덟 시, 아, 팔월 이십오일 오후 일곱 시 오십일 분인데 여태까지 아무런 이런 방법도 없거든요. 추가적으로. 네. 자, 아무튼 우리 맹꽁이님,
네.
아, 인터뷰 요청 이렇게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방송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네, 쿵쿵 형님도 힘내시고요.
아유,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이상 그냥 리세마라를 조금 이용해서 이득을 본 분하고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제 방송을 조금 애청해 주시는 분이기도 하고 많은 정보를 알려주신 분이기도 해요. 그런 만큼 조금 약간 발빠르게 움직인 면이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말씀드리겠지만 이분이 잘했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잘못한 부분도 있어요. 네. 어, 뭐 부당 이득이라면 부당 이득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일단 첫 번째로 펄어비스의 잘못이고 여태까지 아무런 조치가 없다는 그게 좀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판이 깔아져 있는데 이것을 먹는다 먹지 않는다 이거는 개인이 판단해야 될 문제고요. 나는 이득을 안 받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득을 받다. 그래서 약간 뭐 저도 그렇고 약간 배가 좀 아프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펄어비스가 앞으로 어떻게 조치를 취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되는지, 이후에 처리들이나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요. 그냥 말없이 가만히 그냥 넘어가는지 내 눈을 한번 지켜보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도 뭐 대응을 한다든지 막 이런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쿵쿵이었습니다.